네, 안녕하세요. 폭스파츠입니다. 현재 입고된 차량은 벤츠 s클래스 신형 모델인 더블유 이이삼 에스 사오공 long body 모델입니다. 이 차량에 작업할 내용은 액티브 엠비언트 시공이 들어갈 거고요. 액티브 엠비언트 시공 전은 차량 실내를 보시게 되면 몰딩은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지만 여기에 ambient가 들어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쭉 해서 해서 ambient가 들어오지 않는 걸 일 대일 교체로 해서 액티브 ambient를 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제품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제품은 long body 모델이고요. 뒤에가 좀 더 길어요, 뒤쪽이. 그래서 이렇게 일 대일 교체로 해서 제품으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배선 또한 jack by jack으로 해서 순정 배선, 배선이 훼손되지 않게 다 jack by jack으로 이루어집니다. 장착 시간은 대략 한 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장착하고 나서 완료된 모습으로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s클래스 지금 도어 탈거와 센터 다 탈거를 했는데요. 중간 과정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도어 다 탈거한 거고요. 저 앞문, 뒷문, 그리고 자, 전체 다 인포 화면까지 해서 계기판까지 해서 전부 다 탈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탈거한 거는 지금 도어는 지금 여기 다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액티브 ambient를 교체를 할 겁니다. 그리고 센터까지도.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네, 흰색 차량도 천장 ambient가 끝났고요. 자, 실내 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문을 닫게 되면 이렇게 조명이 켜지면서 천장 ambient가 완료가 되었어요. 색상을 바꾸게 되면 이렇게 순정과 동일하게 색상이 변동이 됩니다. 옆에 사이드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렇게도 바뀌시고요. 중앙에 부메스터 로고 각인까지 해서 색상이 바뀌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양쪽 여기랑 여기랑은 스피커가 추가가 됩니다. 스피커가 들어가서 음질이, 음향이 더 풍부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순정과 동일하게 이질감 없이 여기도 ambient가 이렇게 비쳐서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자, 천장 엠비언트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더블유 이이삼 s클래스 액티브 엠비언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고객님께서 추가로 작업하는 도중에 전동 트위터, 포디 전동 트위터도 추가를 하셔서 전동 트위터도 추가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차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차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세레머니 보이시죠? 쭉 가는 거예요. 저렇게 해서 세레머니가 이루어집니다. 순정하고 동일하게. 그래서 화이트 빛 불빛으로 세레머니를 싹 하고요. 그리고 차 안에 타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전 뒷좌석에 타고요. 자, 앞좌석에서는 저희 실장님께서 조절을 해줄 거예요. 자, 시동을 걸었을 때 이렇게 액티브 엠비언트 교체가 된 모습이고요. 굉장히 이쁘죠? 고급스러우면서 이게 액티브 ambient가 s클래스 차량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보시면 ambient light 저기서 multicolor를 바꿔 단색으로도 갈-, 교체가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multicolor로 바꾸시게 되면 색상이 이렇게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이 있죠. 온도 조절할 때 이제 세레머니를 해요. 얘가 온도에 맞춰서. 자, 보면 이렇게 온도를 올렸을 때 빨간색, 그리고 온도를 내렸을 땐 파란색, 이렇게 세레머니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싱크라고 해서 이제 운전석, 조수석 둘 다 똑같이 작동하게 되면 이렇게 자-, 뒷좌석까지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온도를 내리게 되면 파란색으로 뒷좌석까지 이렇게 오게 됩니다. 순정하고 동일하게 이제 기능이에요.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하게 되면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전동 트위터는 지금 현재 이렇게 되는데 시동을 끄고 문을 열게 되면 트위터가 돌아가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탑승하신 다음에 시동을 켜시게 되면 돌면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자, 이질감 없이 일 대일 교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순정과 백 퍼센트 거의 동일합니다. 이렇게 해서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s클래스 액티브 엠비언트 작업과 저 전동 트위터, 그 다음에 천장 ambient 이렇게 작업을 원하시면 저희 폭스파츠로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그리고 저희 폭스파츠는 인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